일본의 비상식적인 행위가 얼마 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죠. 한국을 일본 경제의 하청경제쯤으로 생각하는 일본 우익의 인식이 깔려있다는 해석. 이는 한국을 소위 가마우지 경제로 폄하했던 천구백구십 년대 인식, 이것이 그대로 이어져 내려오는 것이기도 하죠. 여기에 일본 사회의 보수성과 우경화에서 그 이유를 찾기도 합니다. 일본은 우리의 일반적인 인식보다 훨씬 더 보수적인 사회입니다. 그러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지금의 일본 정권이 탄생한 것이겠죠. 여기에 선거를 앞둔 일본 정치권의 정치공학적 접근도 하나의 이유로 꼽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는 정부 대변인 역할을 하는 관방장관과 아베 총리의 메시지가 상반되는 것을 통해서도 증명되는 부분이죠. 직접적인 이유는 이것이 가장 큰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장면입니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어느 국가든 정치적 목적의 달성을 위해 경제를 뒤틀거나 인식의 왜곡을 시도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경제는 그 공동체의 삶, 그 자체니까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일본의 조치는 나쁜 정치의 전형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꼭 정의적 관점에서 보지 않더라도 이는 일본 스스로도 자해하는 조치니까요. 아무튼 이러한 해석들 모두 일리가 있고 우리가 생각해봐야 하는 부분들이 있다 생각합니다. 여기에 하나 더 짚어볼 좀 더 긴 호흡의 포인트, 바로 강한 한반도에 대한 일본의 근원적 공포감입니다. 본 채널이 다루는 주된 주제의 방향은 한류입니다. 이 때문에 세계 각국의 언론들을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일본 언론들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강하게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혐한이 비즈니스의 한 장르로 자리 잡았다는 겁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한국을 조롱하고 폄훼하는 기사가 너무나도 많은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는 결국 장사가 되기 때문이겠죠. 그렇다면 혐한의 뿌리는 어디서 왔을까요? 최근 일본의 조치들도 반한, 혐한 정서에 기댄 것이겠죠. 이를 위해 그들의 근원적 두려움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잘 모르는 역사적 사실, 바로 신라의 통일 과정에서 있었던 일본의 움직임입니다. 신라가 당과 연합해 삼국을 통일한 때 일본은 나당연합군이 일본으로 건너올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심지어 수도를 나라에서 교토로 옮기고 성을 쌓아 침략에 대비했습니다. 물론 신라는 당을 한반도에서 몰아내느라 침략은 없었죠. 이는 일본과 교류가 있었던 백제가 멸망한 것을 목도하면서 생겨난 두려움입니다. 일본의 역사에서 한반도에 대한 두려움이 극에 달한 사건은 또 있습니다. 무쿠리 고쿠리는 몽골 고려를 의미하는 일본어입니다. 이는 비교적 최근까지도 공포를 의미하는 대명사처럼 사용되었죠. 무쿠리고쿠리 도깨비는 아이들에게 겁을 줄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과거 우는 아이에게 호랑이가 잡아간다는 겁을 줬던 것과 같은 것이죠. 우리는 한반도를 점령한 몽골이 일본을 향하다 폭풍을 만났고 이 때문에 뜻을 이루지 못한 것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카미카제의 어원은 바로 여몽연합군의 일본 정벌을 무산시킨 폭풍, 여기서 유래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그만큼 그들에게는 강렬한 공포의 역사였던 겁니다.
아무튼 우리는 이를 우리가 주도한 정벌로까지는 인식하지 않습니다. 고려군은 이를 구성하는 극히 일부일 뿐이었지만 일본은 몽골군과 고려군을 동일하게 인식했습니다. 우리는 피해자적 입장에서 한반도를 일본의 대륙 진출 교두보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 임란과 일제의 시대는 그런 우려가 현실화된 시기이기도 하죠. 그런데 반대로 일본은 일본 점령의 선두기지로 한반도를 인식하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일본 열도가 한반도 왕조보다 강했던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비합리적으로까지 보이는 자기방어 기제가 발동하고는 합니다. 여기서 짚어볼 부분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문화적 인식 차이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는 게 한에 대한 관념입니다. 우리는 한을 슬픔에 초점을 맞추고 이를 자기 승화의 대상으로 보는 관념이 강하죠. 하지만 일본의 한은 똑같은 한자지만 붕괴, 증오의 의미가 더 강합니다. 사적구제의 역사가 긴 일본의 입장에서 이는 힘을 키워 복수하겠다는 의미를 내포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제치하의 한을 이야기하면 그들은 증오를 떠올리기 십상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이를 두고 복수를 떠올리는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것이겠죠. 일본의 아베 총리는 우리의 외교 경로를 그대로 뒤따르며 우리나라의 외교를 방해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세판짜기가 가장 싫은 국가는 바로 일본입니다. 우리는 반쪽짜리로도 세계 십 위권 경제를 이루었죠. 골드만삭스는 이천오십 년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세계 이 위가 될 것이라는 파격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세계 이 위의 지디피. 개인적으로는 현실성이 다소 떨어진다는 생각은 합니다. 다만 그 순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한국의 역량이 크게 평가받는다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이겠죠. 세계 삼 대 투자가인 짐 로저스. 그는 향후 일, 이십 년 동안 한반도는 경제적으로 가장 주목받는 지역이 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또한 그는 그 과정에서 가장 소외되는 국가가 일본이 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의 유명 외교 전략가인 조지 프리드먼. 그는 한국이 통일되면 한국은 강대국으로 올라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일본에는 목에 걸린 가시가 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아시아 패권국의 지위를 중국에 빼앗긴 일본, 여기에 한국에까지 뒤처질 것이라는 불안감. 일본은 뿌리깊은 공포감에 더해 투키디데스의 함정에 빠진 것은 아닐까. 이런 일본, 우리 외교의 난제 중 하나라는 생각입니다.